반가워요. 오늘 너무 덥던데 다들 좋은 주말 보내셨나요? <laughs> 요새 진짜 너무 더워요, 여러분. 그 폭염 조심하셔야 돼요. 물 많이 드시고 야외에서 너무 오래 무리한 활동하시면 큰일 납니다. 저도 최근에 <laughs> 어, 너무 야외에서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약간 더위를 먹었던 적이 있어서 어우, 막 어질어질 하더라고요. 땀복 입고 운동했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물 많이 드셔야 돼요. 물 진짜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서 저 그래서 밥도 잘 챙겨 먹지만 물도 잘 챙겨 먹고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운동도 하고요. 네. 아, 카스 페스티벌이 또 있죠. 그때, 그때도 한참 더울 것 같긴 한데 그 대비를 단단히 해서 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또 코로나가 재유행한다고 하니까 코로나도 계속해서 조심하시고요. 요새 밖에서 마스크 쓰고 다니기 정말 쉽지 않은데 그래도 꼭 좀, 네, 손 항상 잘 씻으시고 개인 위생 관리 철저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촬영할 때 좀 덥긴 하지만 그래도 손 선풍기로, 예, 열기도 잘 빼내고요. 냉수도 많이 먹고 해서 바짝 정신 차리면서 촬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카스 페스티벌에서 뭐 물 뿌리는 그런 게 있나요? 그런, 그런 페스티벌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네요. 네, 오늘 마곡에서 드라마 촬영했어요. 어떻게 또 팬분들이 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사진을 찍어 올렸는데 마곡에서 어떤 빌딩 안에서 촬영을 했는데 너무 날씨도 좋고 걸어 다니면서 약간 구경을 했는데 너무 마, 맛있어 보이는 가게도 많고 길거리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 좀 걸었습니다. 마곡 너무 좋더라고요. 네. 파란색 물을 뿌린다고요? 카스 페스티벌에서? 음. 맥주를 안 뿌리는 게 다행이긴 하네요. 아, 물총 반입이 가능하구나. 아, 약간 워터밤처럼 약간 그런 게 있구나. 아, 마곡나루가 구 호선이군요. 홀라. 멕시코 팬분도 인사해주시고 태국 팬분도 인사해주시고. 고글, 아, 고글 써야 되면은 좋죠. 네, 물이 또 눈에 들어오면 따끔거리기 때문에. <laughs> 맥주 뿌려주면 입 벌리고 앉아있어. 배부를 텐데요. 와, 아르헨티나 팬분도 봐주시네요. 마곡 오늘 엄청 돌아다녔는데 못 봤다. 아, 저는 되게 조금 한 십 분 정도 걸었어요. 십 분. 네. 아, 물을 많이 뿌리는 페스티벌인가 보다. 고글을 꼭 쓰라는 분들이 많네요. Merhaba, Turkish, 아, 터키, 튀르키예, 아, 팬분도 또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요. Absolute don't understand, sorry. I can speak English very well. Studying hard. 와, 브라질 팬분도 계시고요. 일본 팬분도 계시고요. こんばんは. 지붕킥 아직도 하고 있죠. 세호 학생. 네, 그 세호가 접니다. 그때는 되게 긴 머리였었는데 지금 머리가 조금 자랐어요. 지금 차 안에서 해가지고 지금 머리가 없는 것처럼 <laughs> 보이는데 이렇게 머리가 좀 자랐습니다. 네, 보이시죠? 머리가 좀 자랐어요.
Hi from 송도, 인천. 네, 방톨에서 좀 자랐어요. 지금 한번 잘랐는데 원래는 더 길었었는데 드라마 연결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커트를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 없어 보이죠? 지금 머리가 있어요, 여기. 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머리가 여기 있는 상태입니다. 머리 솔직히 계속 <clears throat> 기르고 싶은데, 예, 이 드라마 촬영 연결이 있다 보니까, 예, 많이는 못 기를 것 같네요. 지금 요새 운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운동도 많이 하고 근육량을 늘리려고 하고 있어서 근육량이 한 일, 이 킬로그램 정도 늘었습니다. 네, 너무 뿌듯하고 계속해서 좀 골격근량을 잘 늘려보고 체지방량은 좀 줄이는 그런 아주 이상적인 몸매를 만들어 볼까 하고 지금 열심히 몸을 만들면서 연기 레슨도 받고요. 연기 연습도 하고요. 어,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드라마 지금 두 개 같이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네, 열심히. 무더운 폭염 속에서 진짜 많은 스태프분들이 또 고생해주시고 연기자분들도 고생하면서 잘 찍고 있습니다. 두 드라마 다 진짜 열심히 찍은 만큼 많은 분들이 또 봐주시고 예뻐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재밌는 드라마가 될 겁니다. 올라. 일요일 열한 시쯤이네요. 이제 빨리 주무시고 또 내일 월요일 출근 준비를 하셔야 될 텐데 내일은 또 두요일이죠? 두준이가 또 네, 인스타그램에 또 피드를 올릴 테니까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마시고 있는 거 이거 아메리카노인데 힘이 나는 커피 생활. 힘이 나는 커피 생활. 네, 매니저님이 사다 주셔가지고 이거 마셨습니다. 아메리카노 맛있는데요. 아, 머리 픽션 때 같다고요? 근데 그때는 조금 더 길어서 이렇게 세팅을 했을 거예요. 지금은 많이 자라긴 했는데 그때보다는 조금 짧은 것 같긴 해요.
커피 먹어도 잘 자냐고요? 음, 뭐 저는 괜찮던데요. 너무 많이만 안 먹으면은, 하도 좀 먹어버릇해서 그런지 많이만 오버해서 먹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럼요. 밥 먹고 커피 먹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갓 제대했을 때보다 머리가 긴가 짧은가 잘 모르겠어요. 공지 채널 만들어주세요. 뭐 공지 채널을 만들어 달라는 게 뭐예요? 어, 어, 뭘, 뭘 어디에 만들라는 거예요? 오늘은 한 잔 먹었습니다. 한 잔. 필리핀 팬분도 계시고요. 커피 브랜드요? 음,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달, 달달한 커피를 정말 좋아하는데 아메리카노는 그냥 뭐 다 좋은 것 같아요. 인스타 공지 채널, 인스타로 소통할 수 있는 공지 채널이 있어요. 네이버에 치면 나오나 하는 방법이? 더 벤티 맛있죠. 자주 먹어서. 근데 비슷한 것 같아요. 힘이 나는 커피 생활도 맛있는데요. 아메리카노. 공지 채널을 만들면 뭐가 좋은 거예요? 그걸로 뭘 하는 거지? 헤이즐넛 라떼, 바닐라 라떼 다 좋아해요. 네. Hi from 엘에이. 요섭이한테 물어봐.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네. 요섭이는 아마 지금 잠에 들 시간이어서 제가 한번 잘 찾아보고 어떻게 운영을 하는 건지 뭐에 좋은 건지 한번 물어보도록. 수시로 소통할 수 있는 거 사진도 보내고 영상도 보내고 글도 보내고. 아, 그러면 팬분들이랑 그 공지 채널에서 약간 카톡 단체방처럼 뭐 그렇게 놀 수 있는 뭐 그런 건가요? Hi from France. 와, 각국에 정말 팬분들이 많네요. 우리가 읽고 공감할 수 있어요. 오, 좋은 거네요. We're so beautiful. 어디가 제일 아름답냐고요? 우리 LIGHT 분들이 제일 아름답죠.
오빠가 보내면 우리가 이모티콘으로 반응을 할 수가 있구나. 와, 런던. 와, 런던에 계신 팬분도 감사합니다. Hi. 답장은 못하고 이모티콘으로 공감할 수 있다. 저희는 얘기를 할 수 없고 나만, 아, 나만 뭔가를 올릴 수 있구나. 이모티콘으로만 공감을 해주시고. 오. 그러면 그냥 스토리나 피드에 올리는 거랑 뭐, 뭐가 다른 거지? 그냥 실시간으로 거기 공지 채널에 가입한 분들이 올릴 수 있는 건가? 앞머리 만져보고 싶다고요, 이거? 이런 게 바로 엣지죠? 네, 엣지. 네, 저희 헤어 선생님께서 잘 만져주셨습니다. 선택받은 사람만 생기는 건데 오빠 생겼어. 아, 내일 첫 출근 화이팅입니다. 팔로워들한테 공지 채널 만들기만 하면 알람 갈 거예요. 하루에 열다섯 개씩 보내야 해요. 일기 느낌이구나. 아, 인스타 버전 유에프오 같은 유타 알죠? 알기 싫은데 아는 나이네요. <clears throat> 뭔가 조금 더 사적인 느낌. 그럼 공지 채널에 가입할 수 있는 거는 무, 무한으로, 무한한 분이 가입할 수 있는 거죠? 인스타 팔로우처럼. 타이완, Hi. <laughs> 유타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laughs> 우린 함께 늙어가고 있어요. 네. 아, 저의 팔로우면 다 가능하구나. 오. 좋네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저도 한번 찾아가지고. 음. 오. 좋습니다. 아, 저 요, 요새 유튜브 영상, 운동 영상. 어떻게 하면 더 <laughs> 효율적인 운동을 할 수 있는지랑, 뭐, 모두가 좋아하는 뭐 여행 유튜버 분들도 보고요.
뭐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웨이브 뭐 재밌는 거 보고, 아, 요새는 태계일주 꼭 챙겨보고 있고요. 너무 재밌어서 태계일주, 그리고 조금 늦었지만 피해게임, 네, 피해게임도 또 보고 있고 재밌더라고요. 네. 오늘 촬영은 아이킬유였습니다. 네. 태계일주가 요새 제일 재밌더라고요. 오늘 일요일이었으니까 오늘도 들어가서 볼 수 있으면 봐야겠네요. 아, 덱스씨 너무 좋아하죠. 요새 너무 팬입니다. 너무 호감이고 저보다 동생이신 것 같은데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너무 멋지셔서 팬이 됐습니다. 덱스씨 나오는 거는 어쩌다 보니까 챙겨보게 되더라고요. 덱스씨 유튜브도 <laughs> 또 챙겨보게 되고. 네, 뭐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여러분 모두 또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월요일 출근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 뿅.